문제 사십 번 전산기 구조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입출력 operation과 관계가 없는 것은 뭐냐 이거죠. 그러니까 입출력과 관련이 없는 그런 걸 찾아라 이거죠. 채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입출력 전용 프로세스라고 그래서 씨피유와 똑같은 모습을 갖추고 있어요. 하지만 이 채널이라고 하는 것은 뭐만 담당하는 거다? 아이오만 담당하는 씨피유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채널이라고 한다. 어, handshaking이라고 하는 건 이제 통신 쪽에서는 어, 설정을 할게요. 서로 통신하기 위한 설정을 우리가 handshaking이라고 하고, 아이오 측면에서는 입출력이 완료됐음을 알리는 그런 작업을 할 때도 handshaking이라고 하죠. 자, 두 개의 컴퓨터가 있어요. 서로 통신하고 싶습니다. 링크 설정을 요청을 하죠. 응답을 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three-way handshaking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설정이 되는 것을 우리가 handshaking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전화로 얘기하면 따르릉 걸었죠. 여보세요? 아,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그래서 설정이 되는 이런 형태를 우리가 handshaking이라고 하고, 어, 입출력 장치, 프린터 같은 장치에서 똑같은 형태로 하는 거죠. 출력 보낼 거다. 오케이 깔아주면 보내세요. 그럼 데이터를 보내게 되죠. 이러한 작업도 우리는 handshaking이라고 한다. 인터럽트라는 자체도 대부분 이제 인터럽트는 이런 형태로 실행이 되겠죠. 진행이 되다가 중단이 되면 새로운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데, 프린트를 출력한다든지 디스크를 출력하는 작업도 다 인터럽트와 인터럽트에 의해서 작업을 하니까 바로 이것도 인터럽트와 관계가 있는 거고요. 에뮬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컴퓨터에 있는 컴퓨터가 요거와 똑같은 형태로 처리하고 싶어요. 이것이 이제 원래 컴퓨터라고 하면 여기서 동작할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서로 기종이 다르더라도 여기에서 수행되는 모든 형태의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해주는, 한국말로 얘기하면 모방이라고 그러죠. 모방, 모방 실행이라고 하는 겁니다. 모방 실행 혹은 대행 실행 이렇게 얘기하는 에뮬레이션은 절대 아이오와는 무관한 형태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됩니다.